반갑습니다. 소리 들리시나요? 소리 들리시면 1 올려주세요.
그 목사님 아니면 아무도 신경 안 쓸 거 아니야. 그치?
소리 들리십니까? 반갑습니다. 소리 들리시나요? 소리 들리면 1 올려주세요. 반갑습니다. 소리 들리시면 1 부탁드립니다. 이광준 찐이아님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부산 당감동입니다. 백양로교회 정성국 의원님 출근길입니다. 잠시 후 의원님 도착하실 것 같습니다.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백양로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의원님 당협에서는 여기 세 분이나 지금 나와 계십니다. 의원님도 이제 곧 오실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감동 백양로 교회입니다. 잠시 후 정성국 의원님 오신다고 해서 나와 있습니다.
수고 많아요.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한 말씀 짧게 해주신.
여기 구암동 박사모 의원님하고 저는 당감동 이분희 구의원인데 오늘 정성국 의원님하고 예배 보러 왔어요.
예. 아, 예.
백양로 교회에 정성국 의원님하고 예배 보러 왔습니다.
고생 많으십니다.
정성국 의원님이 기독교 신자시라서 같이 예배 보러 왔어요.
예. 예.
안으로 들어오세요. 같이.
예.
수고 많아요. 항상 정성국 의원님 응원해주고 한동훈 응원해주고 해서 고생이 많습니다.
아, 아닙니다. 찐아니지 않습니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아닙니다.
저리 안으로 좀 들어올까요? 차가 와서.
네.
그늘에 가서, 덥다. 그늘에 가면 되겠다. 언니 그늘로 오시지? 여기 시원합니다. 네, 뭐 시원해요. 바람이.
여우리님 반갑습니다. 아닙니다. 삼촌 응원 부탁드립니다. 아프신데 부산 왔다가 오늘은 서울에서 또 당원가입하고 있습니다. 삼촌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부산입니다. 정미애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이제 곧 오실 것 같습니다.
5185에 85952. 예.
인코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이제 곧 진짜 곧 오실 것 같습니다. 부장님 반갑습니다.
왜 따라왔나?
아, 예.
고생한다.
아닙니다. 어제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여기는 부산입니다. 정성국 의원님 곧 오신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응원해주세요. 친한에 넘어 찐한이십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죠. 빨리 와주니까 지금 이제 막 도착하신다. 아이고, 지난주에는 이 사람이
오신 것 같습니다. 오신 것 같습니다. 의원님 오셨습니다. 의원님 오셨습니다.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여기 서 있어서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여기는 권사님.
선생님 안녕하세요.
한의학 권사. 오늘 김태경 목사님 예,
예, 제가 잘 왔네요. 예.
김장로님. 와, 지금
예, 의원님 들어가셨습니다. 이따가 다시 라이브 켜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